그래서 한 번 더 올려치기를 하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은하를 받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이제 똑같이 사상공전 이벤트와 관련된 건데, 오늘은 좀 특이하게 실제로 무역을 해볼 거예요. 어, 실제로 제가 어떻게 남만무역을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 준비된 상태로 사상공전이라는 이벤트를 보여드리는 건지 어, 직접 무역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영상을 <laughs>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방송으로 이제 물건을 보여주고. 지중해를 가보시면 여기 그 비아나두 카스텔두라는 그 항구에서 염료라는 교역품이 폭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염료 무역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무조건 염료를 가져가는 걸 목표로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단 무역상인한테 가가지고 현재 어, 염료의 재고를 살펴봐야겠죠. 한번 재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남만무역을 갔었을 때 그 남만의 염료 재고가 많아야지 이제 그거를 가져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화남의 재고를 보니까 마카오에서 염료의 재고가 지금 상당히 높은 걸로 확인됐으니까 우리는 지금 화남 가서 염료를 퍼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배가 느리죠. 이게 자동항해라 어쩔 수 없어요. 어, 저도 나름대로 이제 그 뭐냐 이거 쓰긴 썼는데 음, 되기 때문에 엄청 깨지죠. 저거 캐시저빌 저거 아마 저는 저거 배만 한, 어, 한 이백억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이백억 정도. 어. 일단 저는 여기 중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무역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가 분명히 염료가 좀 많이 남아있는 걸로 확인했었거든요. 지금 아직도 불경기죠. 자, 일단 은행 가서 아이템을 꺼내옵시다. 남만이다 남만이 남만이야 남만. 사실 중개무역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화남이 워낙 시세가 좋아가지고 음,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한번 중개무역도 해볼까요? 좀 손해보긴 하더라도. 중개무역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가져갈까요? 뭔가 중개무역 해보고 싶, 중개무역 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사실 여기서도 염료를 바로 구할 수 있긴 해가지고 일단 이거 넣어볼게요. 어 잠깐만.
<laughs> 와우. 와우. 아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내가 이거 이 재고를 체크 안 했네. <laughs> 잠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원래 이런 재고가 나오면 안 돼요. 원래 이렇게 딱 넣으면은 풀, 이게 다 풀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형, 시세가 형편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재고가 이상해요. 보시면은 봐봐요. 지금 마카오라는 도시로 제가 이제 향, 향료라는 교역품 들고 왔는데 지금 마카오라는 도시에서 향료의 재고가 엄청나게 많죠. 그만이 있은지 무역이 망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 말고 다른 도시에 가가지고 향료를 던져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는 무역 안 할게요. 다른 도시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씨, 보여준다고 해놓고 내가 그냥 망쳐버렸네. 잠시만요. 다른 데 괜찮은 데가 있나? 아, 다른 데 다 괜찮네. 여기만 안 좋은 거였네요. 오호, 괜찮지가 않네. 염료 재고가 왜 이래? 확실히 이제 다 퇴근 시간이라 그런지 재고가 다 똥이네요. 어, 진짜 다 퇴근했나 보다. 어, 다 퇴근했나 보네 진짜로. 안 되겠습니다. 네, 유일하게 남은 게 지금 여기밖에 없거든요. 네, 일본 에도밖에 없는데 에도 가가지고 염료 교역할게요. 그래야 될 것 같다. 향료 들고 온 거 아까우니까 바로 가기 전에 일단 중개무역 한번 할 수 있나 좀 해봅시다. 한번 좀 찾아봅시다. 중개무역 할 수 있는지. 일본에서 향료가 잘 쳐주는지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 일본에서는 향료 잘 쳐주네요. 어, 사양 잘 쳐주네. 그냥 사양 들고 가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따로 중개무역 하는 거를 보여드려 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향료만 들고 가도 충분히 잘 쳐주기 때문에 중고, 뭐지? 그 중개무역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에도로 가서 무역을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갑시다. 나 이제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미안합니다. 예. 나도 이럴 줄 몰랐어. 어. 중국 하면 어차피 향료가 항상 재고가 바닥이니까 진짜 갔을 때도 바닥인 줄 알았지. 근데 바닥이 아니네요. 역시 경험대로 하면 안 돼. 어, 항상 항상 배우는 자세로 그 뭐지? 무역을 해야 된다고. 항상 언제든 새로운 새로운 배움이 생길 수도 있다. 어, 항상 새로운 발견이 있을 수도 있다. 내가 모르는 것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 있을 수 있다 생각하고 항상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안일했네요, 여러분. 일단 가봅시다. 어, 잠깐만. 이렇게 말씀드린 순간 바로 도착을 했네요. 이제 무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어. 앙카 강습해야겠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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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난 이제 두렵지 않다. 어. 노선 연성을 해가지고 아무도 두렵지 않아요. 어. <laughs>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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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어제 베네 유해를 세 명 따돌린 그 이후로 뭔가 그 없어졌어요, 그게. 강습 환영합니다. 이제 향료, 오, oh my, 오, 와우. 야, 이거 보세요. 염료. 염료 이팔사오. 근데 우리 이거 좀 부족하죠, 그쵸? 여러분 이걸로 만족해요, 이걸로? 이걸로 만족하겠어요? 만족해? 아니죠. 여러분 만족 안 하죠. 나, 난 이거 만족 못해. 나 이거 만족 못하니까 뭘 할 거냐면은 만족 절대 못해. 그치, 그치. 그럼 그럼 그게, 그게 정답이지. 이거를 써, 이거를 써가지고 이제 좀 더, 어, 높, 이제 또 이제 많은, 많이 받아볼게요. 오케이. 쓰면은 이제 남만 효과가 상승하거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무역을 하면은, 이야, 이렇게 풀적재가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네. 네, 오, 오배자, 오배자인가? 네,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이거를 이제 바로 교환해 보겠습니다. 풀적재 딱, 딱 채웠죠? 풀적재. 이렇게 딱 채워주시고. 아, 좋아요. 어, 오, 진짜 제 방송 최초로 무보급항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 진짜 무보급항해 진짜 절대 안 하는데 오늘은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어, 이 적재로, 어, 무보급 해봅시다. 무보급 디앙스 가봅시다, 여러분. 자, 이제 본, 이제 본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파는 교역품, 요거, 요거. 이게 맞, 이게 이름 뭐였더라? 이름도 살펴봐야겠다. 그냥 이름 모르니까 그냥 우리 이제 뭐 나라별로 나눌게요. 어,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파는 염료인데요. 이게 가장 가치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많이 퍼왔습니다. 네, 이거를 가장 많이 퍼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화남에서 얻을 수 있는 염료예요. 그리고 이 다음에는 일본에서 얻을 수 있는 염료고요. 마지막으로 대만에서 얻을 수 있는 염료입니다. 네, 뭔 마약 염료예요. 마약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그 유명한 마야블루. 네. <laughs> 아니, 왜 우리나라 왜, 왜, 왜? 조선 우리나라 맞잖아. 어, 기가 막히네요. <laughs> 그래서 진짜 기가 막히죠. 근데 더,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이제 이걸로 은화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강달소로가 생각보다 단가가 엄청 높죠. 티니스에서 오천 원 주고 사온 물건인데 단가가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 담배 무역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일, 아, 우리나라가 일본이냐고요? 아니요. 일본, <laughs> 일본은 어, 다른 나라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한국입니다. 어. <laughs> 아니, 왜 자꾸 그 일본 프레임 씌워 자꾸 아까부터. 어. 어. 자, 일단 팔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팔았을 때 순수 이제 얻을 수 있는 두카시 이억 오천이에요. 네. 이거 그냥 그대로 올려치기 안 한 상태에서 순수익의 양이 이억 육천이거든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여기서 회계, 뭐지? 회계 관련된 인장 써주시고, 이 상태에서 재계수 요청서 쓴 다음에, 오, 이미 은하가 떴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올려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올려치기를 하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은하를 받습니다. 야, 은하 백십삼. 저 지금 이제 오스만 투르크 국적인 상태에서 포르투갈이라는 국가랑 무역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관세를 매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세가 엄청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단일로만 해볼게요. 이게 지금 여러 개 많은 상태에서 무역을 하니까 안 돼가지고 개수를 나눠 파세요. 음... 이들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되나 안 되나? 그냥 궁금해서. 음, 은하라는 게 실존한 것인가? 아니면은 이게 나눠서 팔아야 되는 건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팔 수 있지 않을까? 아하, 안 되네요. 그냥 이게 말씀하신 대로 소지 한도 금액이 삼억이 최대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역이 안 되네요. 하, 아쉽네. 어, 저의 그 한 뭐지? 기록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뭐 안 되네요. 음. 저 이게 처음이라서 삼억 두 칸 넘어가면 저렇게 안 팔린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삼억 두 칸 넘어가도 뭔가 아이템으로 이제 나눠준 줄 알았어. 초과를 했었을 때 초과만큼을 뭐 따로 이제 그 재화 같은 걸 줘가지고 대체화폐 같은 걸 주는 줄 알았어요. 약간, <laughs> 약간 비트코인 마냥 <laughs> 대체화폐 줘가지고 그거 누르면 이제 두 칸씩 나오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아, 내 상상이 너무 풍부했나? 어, 죄송합니다. 어. 네, 나눠서 팔게요, 여러분. 네. 대항해시대 온라인은 그렇게 첨단이 아닙니다. 아, 제가 너무 시대를 앞서 생각했네요. 죄송합니다. 음, 죄송, 죄송. <laughs> 블록스톨. <laughs> 그러네, 블록스톨이네. 어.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요. 십일월 십사일 날 마지막 방송을 하고 그 이후에는 장기 휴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마 그러니까 십이월 십사일까지가 아마 시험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는 아마 방송을 못하고 아마 유튜브 영상으로만 여러분들 찾아뵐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어, 잘 지내주시고, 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제 리스본으로 자동항해 돌려두고 어, 다시 또 남만무역 하러 갑니다. 남무역하고 가야죠. 이제 저도 또 돈 벌어야지. 돈 버는 거 멈추면 안 돼요. 어. 돈 버는 거 절대 멈, 경손실, 숙손실 이거 어림도 없지. 어. 다음에 배워요. 강손실. <laughs> 아, 들어가세요. 네, 토요일날 뵙겠습니다. 유튜브 자주 올려주세요. 아, 제가 기회 되면은 무조건 계속해서 많이 올릴게요. 나도 원래 자주 올리고 싶지. 네, 아, 들어가세요. 네.